자, 8번 이야기 봅시다. 1시간에 75.8km를 가는 빠르기로 자, 1km 달리는데 휘발유 0.16리터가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이 자동차는 지금 1시간에 75.8km를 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리고 1km를 달리는 데는 휘발유 0.16리터를 쓴다. 그런 이야기죠. 자, 같은 빠르기로 이 자동차를 타고 같은 빠르기로 일단 3시간 15분 동안 달렸어요. 그러면 휘발유를 얼마나 썼겠느냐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3시간 15분 동안 얼마만큼 갔는지 우리가 이동한 거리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1km 달리는데 0.16m 사용한다 그랬으니까 몇 킬로미터 달렸으면 곱하기 0.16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생각할 게 움직인 거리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움직인 거리. 자, 1시간 동안에 75.8km를 간다 그랬어요. 지금 근데 움직인 시간이 얼마냐면 3시간 15분이죠. 그죠? 자, 3시간 15분. 자, 3시간 15분이면 자, 우리가 얘를 시간 단위로 바꿔봅시다. 15분은 60분 중에서 4분의 1이죠. 0.25에 해당하죠. 따라서 우리가 3.25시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움직인 거리는 어떻겠어요? 그러면 1시간 동안에 요만큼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75.8 곱하기 3.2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계산해 봅시다. 세로셈으로. 자, 그러면은 75.8 곱하기 3.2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40이죠. 4가 올라갈 거예요. 그럼 29가 되고, 자, 2가 올라가겠죠. 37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6이 되죠. 그죠? 자, 1이 올라갈 거예요. 자, 11이 되고 1이 올라가니까 15가 되겠네요. 그죠? 자, 24가 되겠죠. 자, 그리고 2가 올라가니까 17이 되고 1이 올라가니까 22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0하고 그 다음에 5가 되죠. 자, 그 다음에 1이 올라가니까 13이 되죠. 다시 1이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은 16이 되죠. 1이 올라가서 4가 되고 2가 되고. 자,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3개가 있었죠. 그렇죠? 하나, 둘, 셋. 자, 따라서 실제로 이 자동차가 움직인 3시간 15분 동안 움직인 거리는 얼마가 되겠어요? 246.35km다. 자, 이렇게 우리가 움직인 거리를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렇게 찾아낸 다음에 자, 두 번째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1km 달리는데 휘발유 0.16리터가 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246.35km 곱하기 0.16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사용한 휘발유가 얼마냐 그랬으니까 자, 바로 계산해 봅시다.
3, 5하고 0.16이니까 0.16이니까 뭐 0.16. 자, 이렇게 바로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봅시다. 물론 소수점 없이 계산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소수점 아래에 있는 게 네 자리니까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도 되죠. 그죠? 자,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부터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다시 30이죠. 3이 올라갈 거예요. 자, 6, 3, 18이니까 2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37이죠. 7이 될 것이고 3이 올라가서 24니까 3이 올라가서 다시 7이 되죠. 자, 2가 올라가겠죠. 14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긴 1을 곱하니까 어때요? 2, 4, 6, 3, 5 그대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0이 되고 6이 되고 0이 되고 4가 되고 9가 되고 3이 될 거예요. 그죠? 소수 4자리, 소수점 아래 지금 이렇게 4자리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찍어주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우리가 3시간 15분 동안 달렸을 때 사용한 휘발유는 얼마다? 39.406리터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